자, 지금은 눈이 많이 녹았으니까 일단은 스탠스, 그 다리 벌리는 거를 조금 더 과도하게 벌려도 괜찮아요. 자, 지금 둘 다 중심도 안 빠지고 지금 잘 내려오고 있거든요. 이제 두 명, 이제 정우랑 선우는 지금 내려올 때 계속 약간 땅 보고 내려오는데, 땅 보고 내려오면은 앞에 이동 경로를 알 수 없기 때문에 턴이 작아져요. 그러니까 시선 정면 보고, 저- 최대한 정면 보려고 해보고 타볼게요. 자, 저- 지금 정우 팔이 약간 몸에 붙어 있는데 몸에 붙이지 말고 조금 더 앞으로, 앞으로 쭉 해볼게요. 정우가 약간 손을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렇지, 지금. 거기서 살짝 올리고, 팔, 팔 위로 살짝 올리고, 위로, 앞으로. 자, 지금 상태로 한번 쭉 내려와 볼게요. 지금 잡은 자세로.